하요하요 하유맘입니다. 네, 이제 점점 날이 더워지고 있죠. 저 요즘 참외도 많이 먹고 바나나도 많이 먹고 있는데요. 요거 껍질 까서 항상 위생봉지에다 넣어서 또 먹고 또 먹고서 버리곤 해요. 안 그러면 정말 한 며칠만 놔두면 아시죠? 초파리와의 전쟁. 저는 작년에 정말 조그마한 벌레 그것까지 생겼어가지고 정말 고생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기필코 처음부터 차단을 하리라 <laughs> 마음을 다짐하고 있는데요. 작년에 제가 초파리 트랩도 만들어 갖고 여러 가지 제품도 써봤는데 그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 바로 해피홈에서 나온 모기 포충기였어요. 근데 이번에 홈쇼핑에 또 나오더라고요. 짜잔! 제가 이거 작년에 써보고 너무 신세계여서 정말 이 집 저 집 추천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저희 친정에도 사주고 동생네도 사주고 막 했었거든요. 이번에 홈쇼핑에서 1+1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또 저도 1+1을 요렇게 쟁였어요. 그래서 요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여름 오기 전에 초파리가 많이 끼는 집이라면 꼭 필수로 준비해야 되는, 우리 하요처럼 아이 키우는 집, 또 이제 애완동물 있는 집도 강추해요. 왜냐면 사실 약품 저도 이제 꽂는 것도 제품 사용했었고 모기 향도 썼었는데 아무래도 어린아이가 있거나 이제 반려견들이 있으면 아, 이 제품 써도 되나 걱정될 때가 있잖아요. 특히 약품 향 나는 거는 냄새가 너무 강하고 아이들이 이제 콘센트를 이렇게 막 건들 수도 있고 그래서 걱정이 되는데 이 제품은 그럴 일 없이 무향이죠. 네, 향 자체도 없고 그냥 꽂아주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또 이번에 보니까 USB 포트로도 가능해서 보조 배터리로도 연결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캠핑 가거나 놀러 가거나 할 때도 이렇게 꽂아놓으면은 텐트 옆에다 이렇게 꽂아놓으면은 모기 걱정, 이제 초파리 걱정 없이 잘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모기가 들어가? 모기가 들어간다는 말이군.
자, <laughs> 어우, 느낌 있어. 가죽 스트랩 같은 요 느낌.
우와!
이쁘죠? 전원 버튼도 가운데 딱 심플하고 이뻐요. 그래서 요거 연결하는 방법은 선 연결해서 콘센트만 꽂아주면 되고요. 아, 요거 전기세 걱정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전기세 걱정 no no. 24시간 한 달을 틀어놔도 200원. 정말 싸죠? 그래서 저는 요거 여름에는 늘 틀어놔요. 여기다가 이제 꽂고 캠핑 갈 때는 이렇게 보조 배터리 챙겨서 가시면 되고요. 집에서는 이렇게 해서 꽂으시면 돼요. 뒤로 이렇게 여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이 상태에서 모기를 잡은 다음에 이렇게 해서 빼면 짜잔, 여기에 초파리랑 모기들이 모이는 거죠. 그래서 탈탈탈 털어서 버리고 물로 헹궈서 말린 다음에 다시 이렇게 닫아서 사용하시면 돼요. 정말 합리적이지 않나요? 향도 내지 않고 아이한테도 안전하고 그리고 매일매일 24시간 틀어놔도 전기세 걱정도 없고 저는 이래서 항상 이렇게 높이는 한 1.5에서 2m 사이가 좋고요. 빛이 너무 많은 곳은 오히려 유인이 안 된대요. 그래서 오히려 좀 어두운 곳이 좋고 바람 부는 곳은 모기가 없다고 하니까 바람 불지 않는 곳이 좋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여기 쓰레기통 바로 위에 여기다가 설치를 했어요. 전원 껐다 켰다 사용하시면 되고요. 제가 이거 주방 싱크대 옆에다가 두고 사용하는 제품이에요. 작년 제품이고요. 재작년인가? 저도 가물가물한데 이거 너무 잘 쓰고 있어가지고 강추해요. 차마 이 안에를 제가 보여드릴 수가, 보이시죠? 살짝. 네. 안타까운, 네, 아이들. 이렇게 해서 싱크대나 이렇게 쓰레기 놔두는 곳에다 놔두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름철에 이제 해파리, 초파리, 여름철에 초파리, 모기 난리잖아요. 특히 저희처럼 이렇게 먹을 거 잔뜩 놔두는 집들 바나나에 막 난리 났어요. 아이가 있는 집은 더 할 텐데 정말 강추, 강추. 요거는 제가 리뷰를 쓰기도 하지만 꼭 있어야 하는 제품이라고 강력히 추천드리고 싶어요. 여름 전에 미리미리 준비하세요.